재외동포청이 생긴 지 지금 2년 5개월 됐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. 약 86만 명의 국내 체류 동포도 마찬가지로 관리하고 있죠.
법의 목적에 국내 체류 동포에 대한 지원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만은 아직 지원 체계가 지금 조직 체계가 안 갖춰져 있고 사업이 좀 제대로 진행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
예. 그렇습니다. 보니까 이제 전체 재외동포청 예산에서 국내 체류 동포 지원 관련 예산이 단 1% 돼요. 딱 10억 원에 불과하다는 걸 봤습니다. 86만 명 기준으로 보면 1,160원. 예, 실제로 사업을 하기가 어렵게 돼 있죠.
그냥 임시 조치 정도로 운영하고 있는 예산으로 보시면 됩니다.
예, 청내 임시 조직에 5분의 직원이 있고 사실상 어렵다고 보는데 국내 체류 동포 지원국 같은 걸 신설하고 예산 비중 확대가 필요하다고 보는데 어떻습니까?
네, 정말 시급히 필요합니다. 국내 귀환 동포 정착 지원을 위한 조직 체계도 필요하고요. 근데 지금 이제 그 조직이 없어서 임시 TF 형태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예산도 확보가 필요한데 국회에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